진봉 홈쇼핑 이번 만나볼 업체는요, 어, 그냥 이름 안에 다 들어있습니다. 연팜입니다. 연팜. 뭔지 다 알겠습니다. 직접 소개 좀 해주시죠.
안녕하세요. 저희는 연팜입니다. 저희가 영, 지역 진봉면의 특화 작목인 연근 농사를 지어서 연잎밥을 만들고 있고요. 연잎으로 연근으로 요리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.
우리 연잎밥 가장 큰 특징이 뭘까요?
어, 연잎밥은요, 간편하게 드실 수 있다. 뭐 요새 바쁜 일상 속에서 그냥 전자레인지에다가 한 이, 삼 분만 데워서 간단하게 드실 수 있다라는 건 최고 장점이고요. 건강식으로 드실 수도 있고요. 간편하게 여기 이걸 뜯어서 택배가 가면은 이거 뜯어서 여기다가 물 수-, 수저 한 수저 정도 여기다 물 붓고 전자레인지에다가 이렇게 해서 그대로 전자레인지에 넣어서 한 이 분, 삼 분 정도 돌리시면은 간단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.
예? 아, 요즘 아, 바쁜 일상 속에서 거의 아침을 거르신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 그런 분들을 위한 아주 건강한 음식이죠.
네.
물 조금만 넣고 이 분 정도만 전자레인지에 데워지면 여러분 한 끼를 든든하게 드실 수 있다는 사실, 여러분 간편하게 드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건강해지시기 바라겠습니다. 우리 연잎밥이었고요.
네.
우리 연잎밥 이 보니까 이 박스가 굉장히 예쁘네요.
네, 예. 이제 오셔서 구매하실 때는 이렇게 들고 가시고 선물도 하실 수도 있고요.
네,
택배로 갈 때는 아이스팩을 넣어서 이렇게 택배로 보내고 있습니다.
네,
요 아이스팩을 넣고 이거는 다른 게 아니고 물이에요. 생수 물을 얼려서 하는 거고요. 요거를 여기다가 넣어가지고 여기 넣어서 택배를 가고 있습니다.
알겠습니다. 아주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건강식. 자, 맛을 안 볼 수가 없죠. 맛있는 거 먹어봐야 됩니다. 그래야 여러분이 전달이 되지 않겠어요? 자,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연잎밥은 반찬도 많이 필요 없고요. 내가 저희가 연근을 하기 때문에 연근 조림하고 김만 있으면 됩니다.
아, 뭐 다른 거 뭐 필요 없어요. 필요 없이 그냥 김에다가 싸서 반찬은 연근으로.
한번 드셔보세요. 예.
음, 고소해. 음, 맛있어. 야, 딱 한 사람이 먹을 수 있는 양이네요.
네, 예, 예.
음, 그냥 먹는데도 말이죠, 느낌이 뭔가 계속 건강해진다는 느낌. 그죠?
당연하죠.
아, 좋은 재료와 정성이 들어가 있으니까 음, 맛있다. 음, 맛있어, 맛있어.
이 지역에서 다 나오는 걸로 해가지고 건강한 식사를 하실 수 있습니다.
음. 아, 그렇군요. 근데 이 좋은 건강한 식품을 또 행사 기간 내에는 또 가격도 저렴하다면서요.
예, 예. 십 퍼센트 할인을 해서 드리고 있습니다.
음, 그리고 택배는, 택배비는?
택배비는 오만 원 이상이면은 무료 택배고요. 오만 원 밑으로는 사천 원의 택배비가 있습니다.
여러분 건강한 한 끼 책임지겠습니다. 연팜에서 책임지겠습니다. 여기서 막간 퀴즈쇼. 이 문제를 맞추신 분들에게 역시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잘 들어보시면 이 답이 다 안에 들어있어요. 이 화면 안에 다 들어있습니다. 자세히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진봉면의 특산품인 연잎을 이용하여 친환경 먹거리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업체는 무엇일까요? <laughs> 무엇일까요? 네. 네, 네, 네. 아, 네, 벌써 들으셨군요. 여러분, 정답 아시는 분들 댓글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추첨을 통해서 선물 드린다는 점, 뭐니 뭐니 해도 빨리 전화하셔서 빨리 물건 사시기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에게 많은 것을 건강과 함께 십 퍼센트 대시까지 택배비까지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전화 주시, 주시기 바랍니다. 여기는 따릉따릉 진봉 홈쇼핑이었습니다.